인터넷 전문은행까지 등장하며 바야흐로 은행춘추전국시대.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 고객과 지역은 물론 직원에게도 무한 사랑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발빠른 소통 현장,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입니다. 이곳은 전북 전주에 위치하고 있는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 고객 한 명 한 명을 내 가족처럼 친절하게 응대하며 고객의 만족도를 높인 결과 고객과 지역의 사랑을 받는 농협은행으로 눈도장 쾅! 입소문 자자한데요.
빨리 해주고 친절하고.
마지막까지 웃으면서 인사해주니까 좋더라고요.
다 잘해줘요. 너무 좋아요, 여기가.
고객 사랑을 증명하듯 전국 농협은행의 영업실적으로 정해지는 종합업적평가에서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하더니 올 1, 4분기에는 당당히 1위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고객의 사랑과 함께 성장할 수 있었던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의 비결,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전북영업본부의 성장 비법 하나, 직원의 마음을 얻는 농협. 가장 가까이에 있는 직원들부터 농협인으로 보람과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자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다는 전북영업본부. 오늘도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된 것 같죠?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오늘 신규 직원 환영식이 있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농협 가족을 맞이하는 영광의 날. 직원들 한 명 한 명에게 악수를 청하며 다정하게 이름을 부르는 김장근 본부장 덕에 어색할 법도 한 현장에 웃음꽃이 만발했습니다. 전북영업본부의 가족이 된 15명의 신규 직원을 위한 본격적인 환영식이 시작되고 신규 직원들에게 임명장과 함께 특별한 봉투가 전달됐습니다. 바로 전북영업본부를 이끌고 있는 김장근 본부장의 편지입니다.
우리 김강훈 지원장님께서 오셔서 더군다나 우리 농협중앙회 신규 직원 후배님들께 농협은행의 새 가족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맡겨진 자리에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해왔고 묵묵히 공부하며 노력했기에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당당하게 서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하는 후배님, 지금의 초심을 잊지 말고 현재에 만족하지 말고 훌륭한 뱅커로 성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김장근 본부장의 깊은 사랑이 느껴지시죠?
본부장님께서 직접 손수 편지를 써주셔가지고 그걸 읽어주셨는데요. 되게 저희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아, 정말 깊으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저희를 정말 가족처럼 생각해주시고 아껴주시는 게 느껴졌어요.
전북영업본부의 직원 사랑 이뿐이 아닙니다. 직원의 자녀 입학식을 챙기는가 하면 조직원들 간의 긴밀한 소통을 위한 도시락데이, 비어데이 등과 같은 즐거운 조직 문화 형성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북영업본부의 성장 비법 둘. 고객이 힘들 때도 함께하는 농협. 한국 GM 군산공장의 차량 생산이 중단되고 22년 만에 공장이 폐쇄되면서 군산 지역의 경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발로 뛰며 지역의 고충을 함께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가 오늘은 한국 GM의 협력업체 한 곳을 찾았습니다. 그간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며 함께 발전하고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기 위한 전북영업본부 직원들의 노력인데요.
GM대우 군산공장이 폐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로 이 지역 경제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농협은행은 어려워진 지역 경제를 돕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일이 있는지 찾던 중에 지역에 있는 기업체를 직접 방문해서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를 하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오늘 방문했습니다.
한국 GM의 협력업체였던 이곳은 어려워진 상황 속에서도 공장을 운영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꾸준한 기술 개발과 뛰어난 품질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곳인 만큼 전북영업본부의 관심이 큰 힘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모두가 뒤돌아설 때 손을 내밀어준 전북영업본부의 결단이 지역 경제를 살리는 디딤돌이 돼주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공장을 처음에 지으려고 운영하고 어렵다. 어렵다 하니까 금융권에서 자금 회수할까 봐. 예? 사실은 우선 지원은 좌우고 회수만이라도 좀 하지 말아달라. 현재를 유지해달라.
힘든 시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고 있는 지역업체와 전북영업본부.
냉정하게 따지면은 IMF 때보다도 훨씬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이 잘 나갈 때는 자주 오지 말라도 자주 오시지만은 어려울 때는 안 쳐다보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 현실 아닙니까? 반갑습니다, 정말.
누구보다 지역 경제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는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는 어려움에 직면한 지역 기업체의 상황을 고려해 3,800억 원 규모의 자금을 우대금리를 적용해 지역경제 살리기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북영업본부의 성장 비결 셋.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농협.
전북을 대표하는 관광지 전주 한옥마을. 많은 관광객으로 붐비는 이곳에서도 전북영업본부의 성장 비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북영업본부가 한옥마을을 찾은 이유. 바로 도내 환경 정화를 통해 농협은행이 도민에게 한 발 더 다가가기 위해서인데요.
전북영업본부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사회공헌활동 연간 계획을 수립하고 매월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주 한옥마을에 와서 환경정화 활동을 실시하려고 직원들과 함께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전북영업본부는 월 1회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전북영업본부 사회공헌 봉사단과 함께 한옥마을 가꾸기에 두 손 걷어붙였습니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직원들의 손길이 이어졌는데요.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시네요. 네.
이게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 여기 뒤에서 가게 하고 있어요. 너무 깨끗하고 좋죠. 이게 손님들이 이렇게 휴지통이 있어도 그걸 다 휴지통으로 넣지 않고 이렇게 바닥에 버리고 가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다 정리하기가 환경미화원 분들이 정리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면 저희 너무 좋죠.
시민도 만족한 환경정화 현장에서 김종목 과장보가 꼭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고 합니다.
저희 농협은행에서 한옥마을 깨끗하게 거리 정리했습니다. 많이들 놀러오세요.
호국원 묘역 가꾸기, 사랑의 빵 나누기 등 지역사회 공헌을 위한 전북영업본부의 다양한 활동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전북영업본부 매력 뿜뿜 인증이죠? 전북영업본부의 성장 비법 넷, 전문가를 키우는 농협. 늦은 시간 환히 불을 밝히고 있는 현장은 전북영업본부 회의실입니다. 밤이 깊은 줄도 모른 채 주경야독을 펼치며 열정을 꽃피우고 있는데요. 학구열을 불태우는 정열의 그대들은 누구시죠?
저희는 카드 루키 클럽인데요. 이제 카드를 공부하면서 지금 현재 실력을 키우고 있고 지금까지 성과로는 신인상을 매년 배출하고 있습니다.
매년 카드 사업 성장에 이바지한 직원들에게 수상하는 NH농협카드 대상 시상식에서 신인상 수상자를 연속 배출해내고 있는 전북영업본부.
카드 상품은 뭐 여러 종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몇 가지를 스터디해서 보통 주제를 잡아줘요. 저도 처음부터 조금 두각을 나타낸 건 아니고 스터디에서 한 개 두 개 알려준 거 따라가다 보니까.
스터디 현장에 월드컵 열기 부럽지 않은 환호의 주인공은 누구? 짜잔! 코부터 자극하는 따뜻한 피자 도착입니다.
이 음식은 저희 공부 열심히 하라고 영업본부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모두 맛있게 드세요.
열공 후 먹는 맛있는 피자 한 조각과 함께 뱃속도 채우고 서로의 마음도 채우는 일석이조 간식 타임에 전북영업본부 직원 모두가 만족하는 것 같죠?
올해 다시 신규 회원 받았을 때도 직접 본부장님이랑 다 참석해 주셔가지고 저희 격려랑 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셨고요. 항상 저희가 좋은 환경에서 스터디할 수 있도록 영업본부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계세요. 저희가 카드 더 열심히 열심히 추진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또 애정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처럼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신규 직원부터 간부급까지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 더불어 강한 농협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 눈앞에 있는 당장의 이익보다는 고객, 도민, 직원 등 사람을 생각하고 협력하는 NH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의 더 밝은 내일을 기대합니다.
우리 농협은행 전북영업본부는 앞으로도 농협 이념과 농심으로 무장하여 은행다운 은행, 또 인류은행, 우리 주인인 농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은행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전북영업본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전북영업본부의 조성환, 사무소 탐방 전북영업본부 편 재밌게 보셨나요?
조진숙입니다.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다음 중 전주에 위치한 NH농협은행 영업본부는 어디일까요? 1번 경기영업본부, 2번 강원영업본부, 3번 전북영업본부, 4번 제주영업본부. 응모해 주실 분들은 페이스북 농협 페이지 나보소나 카카오톡 NBS 농협방송 또는 아리오피스 개인우편 하진성 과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응모해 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전북 영업본부에서 치즈를, 농협 인터넷 쇼핑에서 과일 선물 세트를, 경기농협 식품조합에서 오색 소반 김치를, 농협 홍삼 한삼인에서 홍삼 원기순액을, 농협 경제지주 축산기획부에서 임실 치즈 선물 세트를, 농협 목우촌에서 통조림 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난해 심판 퀴즈 정답자입니다. 당첨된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아, 좋았는데 약간 버벅거리.
매월 사회적 다시 할게요.
재밌게 보셨나요? 아,
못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컷! 킵하고 한 번만 더 할게요.